아,
이번에 간에 꽂히셔가지고 아주. 간 아니에요?
할래가 뭐야?
몰라요. 저녁 먹으러 갑시다.
네.
배고픕니다.
야키니쿠, 야키니쿠, 야키니쿠 오네가이시마스.
간 귀신. 와. 항상 과하단 말이야.
야키니쿠, 야키니쿠. 우설, 레바.
고생했다, 전우야.
고생하셨습니다. 짠.
이게 엄청 맛있다는 타오산.
저쪽에 불 때네. 뭐 찍어 드실 겁니까?
아, 이거 뭐야?
카레요.
네.
얼마나 하셨나? 어때? 그때 그 도쿄의 그 감동이 있어?
맛있다. 진짜 훨씬 도쿄네.
음.
다르지, 스타일이. 탁 올려서
여보 이런 거 같은데?
주세요.
음. 보통 이런 거 흔들 때 성인 말고 애기들한테 틀어줘야 되는데 아까 거기는 너무 성인들밖에 없었어.
If you have shopping, about shopping, visit Shinsaibashi Street. Shinsaibashi Street in
어때? 효과 있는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소리가 좀 요란합니다.
이 스카프로 포인트 주는 게 목표.
사발이 나왔습니다.
線に角の南行きが到着します。危険ですので、ホーム柵から身を乗り出したり。
지금 오사카성역에서 내려서 걷는데 너무너무 잘 해놨네.
너무 잘했어.
그지?
옆에 이렇게 식물 파는 부스들이 있는데 눈 돌아간다. 사고 싶은 게 많다.
못 가져간다는 거.
아, 이런 거는 여기 사면 안 되지. 와, 저 분재 봐봐.
천국의 계단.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겠지 뭐. 부터.
다 왔어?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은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알았어.
끝까지, 끝까지.
완전 많이 걸었어. 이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 너무 멋있어.
저희는 지금 오사카성을 보고 이제 밥을 먹으러, 돈가스가 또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먹으러 이제 출발합니다.
샤브 모찌가 먹고 싶대.
아, 샤브모찌가? 오케이. 샤브모찌가. 와, 대박. 이게 대박. 아, 이렇게 생긴 돈가스는 처음 봤어. 토마토.
나는 연어인 줄 알았다.
어, 되게 신기하다. 근데 엄청 뜨거워.
토마토였구나. 나는 연어 들어간 건 줄 알았어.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울 수 있어. 오빠 뭐해? 오빠 뭐해?
저 어이없어.
집에 가야지.
저 넘어지면 큰일 날 뻔.
사야 돼. 다 사야 돼.
와, 이 소파 되게 편해 보인다, 여보.
아, 이거 예쁘다.
어, 미국에 있는 소파 같은 느낌 아니야? 근데 이 앞에 나오는 그 depth라고 해야 돼? 그게 어쨌든 길어서 좋은데? 지금 현재 일이랑 이 사이. 음.
내추럴 아트. 지금 메고 이고.
아빠가 지금 이거 말고 십 킬로그램 걸어왔어.
뻥치지 마.
어, 이거 진짜 어마어마.
아빠 생색.
이게 십칠 킬로그램인가?
칠 킬로그램. 손잡이가 없어서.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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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끌고 다니는 거지 뭐. 구매랑
전완근 어딨어? 없어.
응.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맞아, 없어, 없어, 솔직히 이런 거.
음. 시켜 그러면.
어.
음. 음. 싹쓸이. 저녁 먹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저는 이렇게 숙소에서 혼자 쉬고 있고요. 오빠는 혼자 혼술 타임을 가지라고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늘은
저는 현재 도톤보리에 있습니다. 어, 지원이가 오늘 저녁을 같이 먹고 많이 걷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가기 좀 힘들다고 해서 어, 저는 솔직히 이 차를 좀 하고 싶은데 지원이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지원이는 이제 좀 먹을 거랑 뭐 마실 거 이런 거 해서 집에서 쉬고 있고 숙소에서 저는 이제 그 저 머리 잘라주시는 분이 이자카야도 하시는데 이 오사카에 정말 기가 막힌 그 타치노미 서서 먹는 야키토리 집이 있다고 해서 지금 거기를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시간이 나한테 많이 없어. 망했네. 웨이팅 너무 많네. 어떻게 하냐? 아.
心も塩とた、心塩だれ。
心も塩お願いします。
心塩。
はい。
はい。レバーも塩。
はい。レバーはタレがいいでしょ。はい。
いやいや
レバーはタレ。
はい。
塩対応。ありがとう。
時間混むんや。入り口近辺でずっと立って。
ろくまんです。あの一人。
でも三分の鮎は今お色直しで作ったりして。
저는 아까 그 야키토리 집에서 한잔하고 어, 솔직하게 굉장히 친절했지만 정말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빠르게 다른 곳으로 옮겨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열 시까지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잘 안 보이죠? 어쨌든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어쨌든 빠르게 그 숙소 근처에 그 타코야키 집이 있어서 거기서 딱 한잔하고 빠르게 가야 돼. 뛰어! 저는 여기 교자집을 가려고 합니다. 원래는 타코야키집을 가려고 했는데 교자가 땡겨. 그리고 저희 호텔이 바로 요거거든요. 요거 바로 옆에 있어. 여기 가려고 합니다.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ntweder du machst
あと前田山野の方が空いてたから調整できるんやったらしてみるけど、多分無理かな、水曜日。手は足りてるけど、さんじかんでもよじかんでも時間乗り越えばと思ってるから。
うん、最高。
출발해보도록 합니다. 교토! 골목이 너무 예뻐.
먹을게요.
まあ全然どちらでも大丈夫なんで言っていただければ。でも、もし。
삼백 엔.
백 엔짜리가 없어.
안 들어가? <laughs> 백 엔짜리 세 개 넣어야 되네.
가자.
어쩔 수 없습니다.
뚜껑 열어주세요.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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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게 당고구나.
음.
어때? 단팥죽이야? 생각한 맛이 아니야?
단팥죽보다는 단팥차 같은 느낌이야. 음. 조금. 그냥 먹어볼게.
우와, 오빠, 모찌 미쳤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아, 문도 이렇게 해놨네.
맛있다. 너무 귀엽다. 어디 거야? 너무 귀엽다.
뭐, 뭐 참치 대뱃살인가 뭐 그런 거야.
괜찮아? 음.
플래티넘 더블?
짠합시다.
삿포로?
음,
응.
청량하게 생겼네.
음. 근데 이게 사실 무슨 맛이 다른지 모르겠어.
짠합시다. 이거 너무 궁금해서 오늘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서.
한
짠. 음, 좋아.
컵이 너무 뜨거워.
뜨겁지? 음. 감사합니다.
아, 많이 시켰다.
우와. 코르타도가 진짜 맛있다. 음, 크림치즈. 아직 샵들이 열지 않아서 저희는 도톤보리 산책하러 왔습니다.
사진 한 찍을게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자, 여기서 옆으로 돌면은 여기 이제 구리코상이 있는 쪽이죠. 네. 하나, 둘, 셋. 여기를 내가 밤에 혼자 야키토리 먹겠다고 요 길을 지나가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
어.
어.
그 다음에 눌러.
소스와 아, 오케이. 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これ。
이거 봐봐. 이, 이 쭈꾸미 같이 생긴.
튀어나왔어.
어제 먹었던 타코야키는 타코야키가 아니야. 이게 찐이네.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어, 진짜 커. 어때? 맛있어?
어. 문어 맛이 확 나. 뜨겁다 근데. 와, 문어 맛이 확 나고.
하나, 둘, 셋.
쭈꾸미겠지, 쭈꾸미?
음.
확 나고 되게 부드러워.
음.
뜨겁지?
아.
시켜야 돼.
음. 쭈꾸미 엄청 마- 엄청 씹혀.
엄청 커.
생물인가 봐.
완전 입에 한가득 씹힌다니까? 그냥 하나 통을 그냥 쭈꾸미를 넣은 거 같아.
음.
오예.
사람 진짜 많다.
아, 파리 스프 같은 거야.
음. 음.
카페 있는지 좀
음.
볼게.
귀엽긴 해.
아, 아, 아.
다행히 한국인 분이 계셔서 수월하게.
음, 그 엄청 엄청 유명하고 잘하는.
그지? 어, 나 피리 불었어. 갑자기 줄 섰어.
음,
보이지? 나 피리 부는 서지원이야. 맛있어?
이거 이제 식으면서 더 맛있어져.
공항 가서 마시자.
言ってるあいつの人生クソだらけ才能ないなら無理やさっさとそんなの諦めお前と一緒にすんなやボケ大きなお家はいらない車も。